제가 저번에 페더 클라이언트 설정에 관해서 영상 하나 올렸었는데 반응이 괜찮아서 이번엔 페더 클라이언트에 있는 모든 설정을 켜고 CPVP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키는 것도 일인데? 일단 다 키니까 내 손이 왜 없지? 그리고 화면이 왜 이렇게 복잡해? 이게 맞아? 뭐야 이건 또? 정리를 좀 해봅시다. 뭔가 이제 페더클 설정을 다 켰으니까 좀 더 잘해지지 않았을까? 아, 불토가 이렇게 뜨네. 사기 아님 이거. 블록 전모까지 다 뜨고. 아니 뭐야 이건? 아니, 이건 뭐 핵 같은데? 설정을 좀 만져보니까 손이 이렇게 되는데? 이거 뭐야? <laughs> 아니, 오, 오, 잘하네. 아, 이게 자동 달리기 모드네? 헐, 개사기인데? 뭔가 이런 애가 핵 쓰는 사람 같아. 이렇게 하니까 약간 좀 핵 쓰는 사람 같다, 야. 핵쓰기. 1대1 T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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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P. 밥이 16개? 충분히 가능하지, 나 같은 경우. 야, 이번에 체력이 좀 정상적인 사람 만났다. 이게 뭔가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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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 돼? 올라오지 마. 오, 올라오지 마, 올라오지 마. 공세죠? <laughs> 올라오지 마, 올라오지 마. 오, 안 되지. 안 되지, 안 되지. 생각해보니까 수리권 안 되고 왔다. 아, 진짜 큰일 났네. 수리권 안 되고 왔다. 아, 내 수리권. 아, 모자 이미 깨졌네. 언제 깨졌어? 미안해요. 수리권 안 들고 온 거 어떡해. 오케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밥 있어야 돼, 밥. 상점에 밥을 안 팔아. 농작물 상인이 밀을 팔긴 하거든요. 개손인데 좀. 하나에 1200원? 차라리 당근에 먹겠다. 나이스. 그치. 그러면 내가 이제 사준다 이 말이야. 이번에 한번 보호구역에서 납쳐볼까? 저기 초록색 hitbox가 좀 거슬리는데? 이거 뭐야? 이거 딸 것 같아?
딸 것 같냐고. 아, 개억까. 아, 잠깐만. 알람 울렸어요, 알람. 아, 알람 울렸다고, 알람. 아, 개억까. 좀 나랑 실력이 맞는 사람이 오면 좋겠다. 너무 잘하지도 않는데, 너무 못하지도 않는데, 나랑 실력 비슷한 그런 사람 없나? 실력 비슷한데 살짝 잘해도 돼. 왜냐면 난 잘하니까. 왜 우신 겁니까? 용사요. 돌아갈 시간입니다. 아저씨야. 거슬린다, 이거. 이게 뭔 설정이야, 이게. 나 이거 아크 서바이벌에서 본 것 같은. 이것도 좀 내가 좀. 어? 근데 물속을 왜 이렇게 지른다. 아니, 진짜 미치겠네. 아, 중간에 손 꼬여가지고. 아. 아. 겟.